안녕하세요. 라운입니다. 어제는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니 오늘은 푸른 하늘과 솜사탕 같은 구름이 두둥실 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비에 쓸어내려가서인지 아침 공기가 맑았습니다. 하양이는 통통통 걸으며 산책을 즐겼고 사람으로 치면 칠십 세가 넘은 사랑이는 휘청거리면서도 느긋하게 산책을 즐겼습니다. 사랑이를 처음 산책시킬 때 느릿느릿 거북이 같아서 빨리 가자고 리드줄을 땡기며 재촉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생의 양반이었던 게 확실한 사랑이는 뭐 그렇게 급하냐고 말하듯이 천천히 걸으며 이 냄새 저 냄새를 맡았죠. 사랑이와 산책을 하며 저와 가까이 있는 자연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이에게 맞춰 산책을 하며 핸드폰을 봤었는데 어디에선가 새소리가 들렸습니다. 새를 찾아 두리번 거리다 보니 못 보던 순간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의 구름을 보게 되었고 나무에 윤슬이 반짝거리는 모습, 개미들이 먹이를 이고 가는 모습, 다른 강아지들, 작지만 소중한 것들이었어요. 오늘은 난같이 생긴 풀이 글러브로 잡고 있는 야구공처럼 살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이 재밌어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릴 때 시골에 살면서 등하교를 삼십 분인가? 한 시간이 되는 거리를 걸어 다녔습니다. 등교 때는 서둘러 학교를 향해 걸었고 하교 때는 느긋하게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보며 천사구름, 강아지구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애기 똥꽃이라고 노란 꽃인데 이 꽃을 꺾으면 노란 즙이라고 할까요? 이 노란 즙을 손톱에 바르며 매니큐어를 발랐다고 즐거워했습니다. 집에 매니큐어가 흔치 않았거든요. 그리고 개미들의 줄을 이어 걸어가는 걸 보고 개미를 따라가기도 하고 길을 가로막기도 했었습니다. 서울에 올라와 살다 보니 어릴 때의 하굣길 놀이터는 잊혀져 갔습니다. 이십 대가 되면서 남들보다 뒤처지고 싶지 않아 필요도 없는 물건으로 포장해갔습니다. 나를 숨기고 그 물건들이 나인 것처럼 굴었죠. 그러면서 작지만 소중한 것들도 포장지에 갇혀 잊혀져 갔던 것 같아요.
자연을 느끼려면 바다를, 산을, 큰 공원을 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에 쫓겼죠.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느껴야 해. 이게 자연이야. 도대체 이것이 뭔지도 모르지만 그 거창한 것들을 해야 자연을 느낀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자연은 바로 옆에 있는데 말이죠. 제 옆에 있는 것도 느끼지 못하면서 저는 다른 곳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강아지들과 산책을 하면서 가까이 있는 자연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가까운 자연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어떤 걸 느끼셨는지 댓글로 말해주세요. 감사합니다.